지금까지의 만약에 연금보험을 가입하면 나 10만원짜리 하나 해줘, 20만원짜리 해줘, 30만원짜리 해줘, 이게 일반적이었었어요. 그러나 원래는 연금 상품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10만원짜리, 20만원짜리, 30만원짜리 이렇게 딱 끊어지는 게 아니라 보험료가 기본 보험료와 추가 납입이라는 게 항상 같이 붙어 다녀요. 연금은. 이해하셨죠? 그러면은 나 10만원짜리 해줘, 20만원짜리 해줘, 30만원짜리 해줘는 뭐냐? 기본 보험료에다가 10을 넣을지 20을 넣을지 30을 넣을지 딱 여기까지만 끝난 거야. 추가 납입이 있었으나 이거는 무용지물이었었어. 왜? 설계사들이 설명을 하는 게 없었어요. 왜 그러냐? 추가 납입에다가 보험료를 넣게 되면 이거는 설계사한테 수당이 10원 한 장 안 떨어져요. 그러니까 추가 납입은 아가리 닥치고 있었던 거야. 다 기본 보험료에만 냈단 말이야. 그러면 아, 기본 보험료하고 추가 납입 수당 없는 거하고 무슨 상관관계가 있습니까? 라고 질문하실 거 아니야? 밀접한 상관관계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 30만 원짜리 해줘 그랬어. 그러면 지금까지는 기본 보험료에다가 30만 원을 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를 원래는 어떻게 넣었었어야 되냐면 기본 보험료에다가 10만 원만 넣고 추가 납입 보험료에다가 20만 원을 넣었었어야 돼요. 그러면 설계사한테 떨어지는 수당은 기본 보험료에서만 떨어지기 때문에 10만 원만 수당이 떨어지고 추가 납입 보험료 20만 원에 대해서는 설계사한테 빠지는 수당이 없단 말이야. 사업비도 안 빠져요. 그러면 이거는 계약자한테 절대적으로 유리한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뭐가 유리하냐? 만약에 한 7년 정도 됐어. 기본보험료 10에 추가납입 20을 해서 막 7년 정도 되잖아요? 막 100%가 넘어가 버립니다. 왜? 설계사한테 빠지는 수당 자체가 없기 때문에 7년, 8년 정도 되면 100%가 넘어가 버렸었어요. 그러나 10에 20을 나눠 넣는 게 아니라 기본보험료에다가 100%인 30만 원을 넣잖아? 10년 돼도 원금이 될까 말까예요. 왜? 설계사한테 수당 빼고 개뿔떼기나 뭐가 남습니까? 알겠죠? 여러분들이 가입한 연금보험들은 다 집에서 다 까봐. 원래는 기본보험료와 추가 납입이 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본보험료 쪽으로만 때려넣다 보니까 추가 납입은 쓸 자리가 없고 증권에 추가 납입 0원 이것도 없는 거야. 추가 납입은 아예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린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연금보험 가입한 걸 수천 장을 봤는데 기본보험료에다가 추가 납입해서 같이 들어가 있는 거는 본 적이 없다. 근데 방송 중에서만 설계사 새끼들이 지랄한다 그랬잖아. 자기 그렇게 했다고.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어? 야, 너 일로 와. 너 추가 납입한 거 있으면 나한테 보내봐. 보낸 새끼 한 새끼도 없어요. 알겠죠? 그래서 기본보험료와 추가 납입보험료는 1대2의 배수로서 들어가는 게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근데 그렇게 판매한 설계사가 없다라는 거. 자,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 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 초특급의 보험 알기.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 알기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